음, 그러니까 그것의 시간 동안에 고대 그리스 문명은 상당히 못했어? Advanced.
진,
진화하고 발전되었죠. 그리스인들은 figure 이해했는데 뭘 이해했어?
찾아,
수학과 geometry, 기하학, calculus,
기아, 미적분,
미적분학을 이해했죠. 오래전에. 계산기가 이용 가능하기 오래전에. 그렇죠? 수학이 많이 발전했다. 수세기, 모전의 수세기. 망원경이 발명되기 전 수세기에 그들은 propose, 제안했죠.
발견,
뭐라고 제안했어?
지구가 회전,
지구가 아마도 돌 거라고 제안했죠. 어디서? 축에서. 그리고 뭐 할 거? 태양주위를 revol, revolve 돈다고, 공전할 거라고 네, 제안한 거죠.
돈,
과학이 발전했다. 천문학도. 뭐와 함께 이런 수학적이고 과학적인 발전과 함께 그리스인들을 만들었는데 몇몇 초기에 dramatic, 어, dramatic 연, 그, dramatic 뭐죠?
연,
드라마의 어떤 연극과 시 같은 걸 만들어낸 거죠. 문학도 발전한 거죠. 세계에서 근데 어떤 세계? 피피로 꾸며주고 있죠? 지배받는, 뭐에서 지배받는?
왕,
어, 강력한 왕과 피에 목마른 전사들로 지배받는 세계에서 그리스인들은 심지어 만들어냈는데 아이디어를 만들어냈죠. 어떤 아이디어? 민주주의 아이디어를 만들어낸 거죠. 또 정치도 발전했다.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원시적인 사람들이었죠. 여기서부터 바뀌네. 있었는데 뭐가 있었어? 많은 측면, 세 개의 측면이 있었죠. 그들 주위에 세 개의 측면이 있었지. 근데 어떤 측면? 대시에 꾸며주고 있죠. 뭘 꾸며줬어? 얘를 꾸며주는 거야. 선행사 얘야. 근데 그 측면을 그들이 매우 잘 이해하지 못해서 그래서 원시적으로 표현했나 보네.
이하.
맞지? 그들은 큰 질문이 있었죠. 뭐처럼? 뭐 같은 질문? 왜 우리가 여기 존재하는지, 그리고 왜 연기가 나오는지, 뭐로부터? 그 근처에 있는 화산으로부터, 이런 것들. Myth는 신화죠? 신화가 제공했지. 뭘 제공했어? 대답을 제공했지. 이런 질문들에. 자기 답을 못하니까 신화를 만들어낸 거죠. 그들은 교육적인 도구였죠. 분사구문. 그러면서 전달해주는데 지식을 한 세대에서 또 다른 세대, 다음 세대로 전달해준 거죠. 그들은 또한 가르쳤는데 뭘 가르쳤어? Morality? 도덕성을 가르쳤고 전달해줬는데 진, 진리를 전달해준 거지. 뭐에 대한? 삶의 복잡함에 대한 진리를 전달해준 거죠. 이런 방식으로 그리스인들은 뭐 할 수 있었냐면 이해할 수 있었죠. 옳고 그른 것을 그들의 삶에서 옳고 그른 걸 이해할 수 있었던 거죠. 그지?